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 서울 서남권역 자치구, 대학 등과 청년 창업 활성화와 성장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대학과 기관들은 청년 창업 활성화와 창업기업 성장 지원 등을 위해 힘쓸 계획입니다. 이동규 기자입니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은 서울 서남권역 자치구와 산업계, 대학 등 열세 개 기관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중앙대학교 백 주년 기념관에서 열린 이번 협약식을 통해 대학과 자치구, 지원기관들은 청년 창업 활성화와 창업기업 성장 지원 등을 위해 협력할 예정입니다. 구체적으로 대학은 예비 초기 창업기업을 발굴하고 자치구는 창업기업 지역 정주를 위한 제반을 마련합니다. 또 지원기관은 창업기업의 성장 지원 역할을 수행하며 기업 경쟁력 강화와 지역경제 발전을 위해 힘을 모을 계획입니다. 아울러 중진공은 서울 서남권역에 위치한 서울청년창업사관학교와 글로벌 창업사관학교의 인프라, 창업 지원 노하우를 바탕으로 우수기업 발굴과 지역 특화산업 육성, 해외시장 진출 등을 집중 지원할 예정입니다. 중진공 관계자는 이번 업무 협약이 서울 서남권 지역의 청년 창업 활성화뿐만 아니라 지역 산업 성장을 위한 선도적인 협력 모델이 될 것이라며 청년 창업가들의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뉴스온 이동규입니다.